자, 일 번 문제는 이 A라는 점이 영 콤마 십에서 밑에 방향으로 매초 삼만큼 이동하고 이 B라는 점은 이 원점에서 출발해가지고 오른쪽 방향으로 매초 사만큼 이동했을 때 이 선분 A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. 그러면 자, 이 문장을 읽었을 때 자, 제일 먼저 이 선분 에이비를 문자를 이용해서 표현해 줘야 되고, 지금처럼 시간에 관련된 거는 여러분들이 T초 후라고 가정을 한 다음에 문제를 풀면 돼요. T초 후에 A는 삼 티만큼 움직이지. 아, 그래서 자, A는 처음에는 십에 위치했다가 T초 후에 삼 티만큼 움직이니까 이렇게 나오겠죠? 그리고 B는요? 영 콤마 영에서 오른쪽으로 사 티만큼 움직이지. T초 후에. 그래서 이 사 티, 영 이렇게 나오겠죠. 아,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직접 구해보자. 자, X끼리 뺀 다음에 제곱, Y끼리 뺀 다음에 제곱이죠. 제곱하기 때문에 빼는 순서는 중요해, 안 중요해? 안 중요한 거 아시죠? 자, 영에서 사 티 빼는 것보단 사 티에서 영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사 티의 제곱이고 더하기, 자, 여기서 이걸 빼도 되고 여기서 이걸 빼도 상관없어요. 저라면 영에서 얘를 뺄 것 같아. 그러면은 삼 티 마이너스 십의 제곱 이게 나오지. 됐어? 아, 그 다음에 얘의 최소값을 구해가지고 이 선분 에이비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죠. 참고로 t는 시간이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커야겠지. 이해됐어? 자, 이번 문제는 자, 지금처럼 A, B, C가 있는데 세 지점 A, B, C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분수대를 설치할 때 각 지점에서 분수대까지의 거리를 물어봤어요. 뭐 대략적으로 분수대가 한 이쯤에 있으면 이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 보이죠? 그때의 이 길이 물어봤거든요. 그럼 제일 먼저 도형에서 문제를 풀기 어려울 때는 좌표화를 통해서 평면 좌표의 성질을 이용할 거예요. 그럼 좌표화 시킬 거면은 X축이나 Y축이 필요하잖아. 그럼 원점을 어디를 잡을 건지는 너네 마음이에요. 자, A를 원점으로 잡아볼게요. 뭐 이 점을 원점으로 잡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얘를 만약에 내가 원점으로 잡으면 요 지점이 일 콤마 영이 되고 요 지점이 일 콤마 일, 요 지점이 사 콤마 영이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분수대에 설치하는 이 점을 내가 모르니까 얘를 A, B라고 할게요. 그리고 이 점을 P라고 합시다.
그러면 피에이의 길이랑 피비의 길이랑 피씨의 길이가 같죠? 내가 여기에서 미지수를 구할 수 있는 식 몇 개 있어요? 두 개죠. 근데 문자 몇 개 있다? 두 개 있죠. 아, 그래서 A랑 B를 구할 수가 있고, 자, A랑 B를 구했으면 한 점에서 나머지 한 점까지의 거리 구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푸는 게 일반적이고, 자, 두 번째는 자, 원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. 자, 어떤 말이냐면 저 그림은 분수대가 결국에 여기에 있는 거잖아. 그리고 A가 여기, C가 여기, 그리고 B가 여기 있다라고 하고 반지름이 똑같은 이와 같은 상황이 되겠죠. 아, 나는 이 점의 좌표를 구하고 싶은데 지금 A가 영 콤마 영, C가 일 콤마 일, B가 사 콤마 영 잡았으니까 그냥 원의 방정식 있죠. 여기 이 식에다가 이 세 개의 점을 대입하시면 요 A, B, C 구할 수 있죠. 그럼 당연히 이 원의 중심도 구할 수 있겠죠. 이게 두 번째 방법. 자, 세 번째도 있어요. 또 원의 성질을 이용하는 건데, 자, 이 중심의 좌표 구할 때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. 자, 요 점과 요 점을 이렇게 이은 다음에 얘의 수직 이등분선, 수직이면서 이등분하는 이 노란색 선, 얘랑 또 이 점과 이 점을 이렇게 이었을 때 이 현 있죠? 얘의 수직 이등분선은 원의 중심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이랑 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교점을 구할 수 있다. 지금 보면 얘의 수직 이등분선, 얘의 수직 이등분선은 다 이 P라는 점을 지나요. 심지어 이 점과 이 점 있죠? 이 점과 이 점의 수직 이등분선, 얘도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는 얘랑 얘를 이었을 때의 수직 이등분선, 이 점을 지난다. 삼 번은요, A, B가 실수일 때 요 식의 최소값을 물어봤거든요. 자, 얘 정리가 안 돼요. 뭐 그렇다고 제곱하기도 애매하고. 그래서 얘를 기하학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, 얘 있죠? 얘는 영 콤마 영에서 A, B까지의 거리지. 얘는요? A, B에서 삼 콤마 사까지의 거리고, 자, 얘는 A, B에서 육 콤마 마이너스 이까지의 거리고, 얘는요? A, B에서 일 콤마 마이너스 이까지의 거리지.
아, 지금 보니까 다들 A, B가 있네. 그래서 점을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영, 영, 삼, 사. 이런 점을 찍을 때도 대충 찍으면 안 돼요. 대략적으로 좌표 평면이 있다고 치고 찍어야 돼. 육, 마이너스 이. 한 이쯤 있겠죠. 일, 마이너스 이. 한 이쯤 있겠죠. 아, 어떤 특정한 점이 있는데 이 점에서 각 점까지의 거리의 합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. 그러면 이 A, B는 어디에 있었느냐면 이렇게 내가 사각형을 그렸을 때 이 사각형의 대각선을 긋고 만나는 점이 있지. 이 점이 A, B일 때 각 거리의 합이 최소가 돼요. 최단 거리는 직선이기 때문에. 이해될까요? 어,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죠. 또 이 점과 이 점을 잇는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지. 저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알려주고 싶어요. 잘 봐. 예를 들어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물어봤다고 쳐봐요. 그러면 제일 먼저 기울기가 바로 나와야 돼. 자, 기울기 몇이야? 이죠. 그러면 이 엑스로 시작이야. 시작은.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몇 나와야 돼? 삼 나와야겠지. 그 뒤에다가 뭘 더하면 될까요? 이를 집어넣으면 삼 나와야 되니까 뒤에다가 이를 더하면 되겠지. 이해돼요? 암산으로 그냥 나와요. 자, 보여줄게요. 이 직선 있지? 기울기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. 그러면 일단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로 시작해. 근데 영, 영을 지나니까 뒤에 뭘 더하면 안 되겠지. 끝. 자, 그 다음에 요 직선 y는 기울기 어떻게 돼요? 삼이죠. 삼 엑스로 시작하는데 이를 집어넣으면 몇 나와야 돼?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돼. 마이너스 오가 된다. 그리고 나서 보니까 어 얘는 기울기 삼이고 얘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아 얘가 뭐가 된다? 수직이구나. 뭐 이런 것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 교점 구할 수 있을 거고, 사실은 이 교점을 구할 필요 있을까 없을까? 구할 필요는 없죠. 이 문제 풀 때는. 왜냐면 얘는 그냥 최소값만 물어봤잖아. 그럼 최소값 뭐가 돼요? 대각선 길이의 합이잖아. 그냥 요 길이랑 요 길이를 더하면 정답이 되겠죠. 굳이 A, B를 구할 필요는 없다. 하지만 서술형에서는 요 A랑 B를 물어볼 수 있거든요. 여러분들한테. 그래서 이 A랑 B를 구하는 것까지도 아셔야 된다. 자, 사 번 문제는 자, 정삼각형이 있대요. 이 정삼각형에서 에이피의 제곱 더하기 비피의 제곱이 최소가 될 때 이 점 P는 선분 비씨를 M 대 N으로 내분한대요. 그리고 나서 M과 N을 물어봤는데, 자, 이 P라는 점은 동점으로 움직이는 점이거든요. 문제에서 선분 비씨 위를 이렇게 움직인대, 이렇게. 알겠지? 어, 봐봐. 그럼 첫 번째로 너희가 뭐를 관찰해야 되냐면 요 식 있죠? P가 변함에 따라서 얘 변해 안 변해? 변하지. 얘 변해 안 변해? 변하지. P가 움직임에 따라서 둘 다 변해요. 그거에 제곱 더하기 제곱이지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중선 정리, 다른 말로 이 파포스 정리가 떠올라야 돼. 쌤, 왜요? 왜냐하면 얘가 뭘로 바뀌어요? 이 삼각형에서 여기 중점을 쌤이 large M이라고 할게. 그러면 이 파포스 정리에 의해서 얘가 이 한 다음에 엠피의 제곱 더하기 엠에이의 제곱으로 바뀌죠. 이렇게 바꾸면 굉장히 나이스한 게 P가 움직임에 따라서 얘 변해 안 변해? 얘 변하지. 근데 P가 변함에 따라서 얘는 변해 안 변해? 안 변하죠. P가 움직이든 말든 간에 아 이거 안 변하잖아. 그래서 얘는 상수가 돼요. 아, 그래서 얘의 최소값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 얘의 최소값을 의미하는 거고, 변수가 두 개 있는 거를 내가 한 개로 바꿨으니 조금 더 생각하는 게 직관적이다. 그러면 이 엠피의 제곱 얘만 뭐가 나오면 돼? 이 최소가 나오면 끝나는 거죠. M에서 P까지 거리 중에서 가장 최소일 때가 언제야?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그어가지고 P가 여기 있을 때지.
아, 이때 요 길이가 바로 뭐가 된다? 최소가 된다, 이렇게. 아, 그러면 요 길이를 내가 뭔지 모르니까 이게 A라고 할게. 그러면 여기서 내가 수선의 발 딱 그었을 때 얘도 뭐가 돼요, 길이가? A가 되지. 그 얘는 정삼각형이니까 요 길이 뭐가 되지? 이에이죠. 그러면 몇 대 몇이에요? 일 대 삼이 되겠지. 아, 그래서 정답이 일 대 삼이구나. 자, 오 번은 세 점이 있는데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X축 위에 있고 선분 에이씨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Y축 위에 있대. 자, 에이비가 십 이하의 자연수일 때 이 삼각형의 개수를 물어봤어요. 자, 우선은 식을 작성할 수 있겠죠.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, X축 위에 있다는 얘기는 Y좌표가 몇이라는 얘기야? 이게 빵이라는 얘기지. 그죠? 아, 그러니까 M, N 한 다음에 여기 A, B니까 Y좌표만 볼 거야. Y좌표만. 아, B 마이너스 사. 그럼 어떻게 되죠? 자, 이렇게 나오겠지. 얘가 여기 나오는 이렇게. 자, 이렇게 시한 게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Y축 위에 있다 했지. 얘는 X좌표 몇 나온다? 영이죠, 이렇게. 알겠어요? 아, 그래서 아, 두 번째 M, N 한 다음에 여기는 에이씨죠. 그러니까 에이씨에서 X좌표만 볼 거니까 요 A랑 마이너스 이만 적겠다. 자, 그리고 두 개를 더한 다음에 크로스해서 곱한다. 자, 얘가 영 나와요. 자, 그러면 식은 두 개 나옵니다. 첫 번째, 마이너스 사 엠 더하기 비엔이 영이고요. 자, 또 하나 마이너스 이 엠 더하기 에이엔이 이게 영 나와 이렇게. 그래서 에이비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에이비만 남겨놓겠다. 그래서 요 밑에 거 식에다가 이를 곱한 다음에 두 개를 빼면 되겠지. 자, 이 곱한 다음에 두 개를 빼버리면 m 사라지고 그 뭐가 남아요? 비엔 마이너스 이에이엔이 영 나오겠지. 어머, n도 사라지네. 아, 따라서 b는 뭐 나온다? 이에이다. 그러면 a가 일일 때는 b가 이고, a가 이일 때는 b가 사, 삼일 때는 육, 사일 때는 팔, a가 오일 때 b가 십 나오는 거지. 그리고 더 이상 나올 수가 없지. 아, 따라서 이 a, b가 몇 개 있다? 이 다섯 개가 있으니까 이 삼각형의 개수도 몇 개 만들어진다? 다섯 개가 만들어진다.
자, 육 번은 두 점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 에이비 위에 점 C가 있는데 C가 A, B고 A가 음수래요. 자, 오에이씨 삼각형 넓이가 사십오일 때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를 물어봤는데, 자, 우리 세 점이 주어졌을 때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제가 좀 알려드렸죠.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쳐보자. 한 점이 원점일 때 이 넓이는 요 바깥쪽끼리 곱하고 안쪽끼리 곱한 거를 빼요. 그거의 절반이 넓이가 돼. 자, 바깥쪽끼리 곱하면 나와? 구. 안쪽끼리 곱하면 나와? 육. 두 개를 뺀 다음에 그거의 절반을 구하시면 돼. 이게 넓이에요. 자, 그리고 여기가 음수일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절대값 붙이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근데 만약에 선생님 지금처럼 영 콤마 영이 없으면요, 그걸 만들어주면 돼. 자, 얘를 영 콤마 영으로 만들게. 그럼 얘가 뭐가 돼? 이 콤마 삼이 되고 얘는 사 콤마 구가 되죠. 얘를 한 칸 한 칸 움직였으면 다 똑같이 움직이면 돼. 그래야 넓이 안 바뀌니까. 그 다음에 바깥쪽끼리 곱하면 십팔, 안쪽끼리 곱하면 십이잖아. 그러니까 십팔에서 십이 빼면 육이잖아. 그게 절반이기 때문에 넓이가 몇 나온다? 이거 삼이다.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어요. 자, 한번 요 문제 얘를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 C라는 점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위에 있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볼 건데 선생님 바로 암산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기울기 몇이야? 마이너스 삼분의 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로 시작하는데 삼을 집어넣으면 나와야 돼? 사가 나와야 된대. 삼을 집어넣었을 때 사가 나오려면 이 뒤가 뭐가 돼야 돼? 육이 돼야겠지. 이렇게 바로 완성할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요 a, b는 여기 집어넣게 되면 a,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 플러스 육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자, C를 구했어. 자, 오는 원점이니까 자, 이렇게 적고요. 자, 그 다음 A는 삼 콤마 사니까 이렇게 적을게요. 자, 이 세 개의 점을 지나는 넓이가 사십오래. 그래서 자, 요 바깥쪽에 곱하고 요 안쪽에 곱해서 뺄게요. 자, 이거 곱하면 사 에이 예, 곱해서 빼게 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십팔 얘지.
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직 몰라. 그래서 절대값 씌운 다음에 얘의 절반이 넓이가 되겠지.
네.
자, 이 값이 몇 나온대? 사십오가 나온대, 이렇게. 아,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육 에이 빼기 십팔이죠. 자, 얘의 절대값이 이 구십이잖아. 우리 절대값 안에 있는 거. 자, 이렇게 있으면 요렇게 나눌 수 있어요. 자, 이쪽도 가능하고 이쪽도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육은 이렇게 꺼낼 수 있어요. 꺼낸 다음에 약분할게요. 그럼 뭐가 된다? 이 A 빼기 삼이 십오가 되죠. 아, 그래서 A 빼기 삼이 십오이거나 A 빼기 삼이 마이너스 십오인데 문제에서 A가 음수라고 했으니 아, 정답은 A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구나. 그럼 A 구했으니까 뭘 구할 수 있다? 요 B도 구할 수 있겠죠. 네. 자, 이번에는 좀 다르게 풀어볼 건데 요 직선 위에 C가 있다고 했지. 괜찮아? 근데 지금 이 넓이 구할 수 있어요? 없어요? 구할 수 있죠. 바로 암산되죠. 바깥쪽에 곱하면 영, 안쪽에 곱하면 십팔이지. 그 절반이기 때문에 이 넓이가 나온다? 구가 나와 이렇게. 그런데 오에이씨 넓이가 사십오라고 했지. 그러니까 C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 여기다 치면 오에이씨 이 넓이가 몇이다? 사십오란 얘기야 이게. 근데 C가 이쪽에 있을 수 있어 없어? 안 돼요. 왜냐하면 X좌표가 뭐라 했으니까 음수라고 했으니까 이쪽에는 안 돼요. 아, 그래서 요 Y축 왼쪽에 있어야 하며 그리고 요 삼각형 넓이가 몇이라고 했어? 사십오라고 했지. 그런데 요 삼각형 넓이가 몇이야? 구잖아. 그럼 얘가 구니까 얘가 몇이야? 삼십육이지. 괜찮아? 어? 지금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몇 대 몇이야? 사 대 일이지. 아, 보니까 선분 씨에이를 사 대 일로 내분하면 걔가 바로 영 콤마 육이 되는구나. 그래서 이렇게 내분점을 이용한 식을 적을 수가 있고 이 값이 몇 나온다? 영 콤마 육이다. 그래서 요 A가 몇 나와? 마이너스 십이가 되고, 자, B도 따로 구할 수 있다. 자, 지금은 도형의 성질을 이용한 거죠. 몇 대 몇. 이렇게도 풀 수 있어야 돼.
자, 칠 번은 세 점이 있을 때 이 제곱의 합이 가장 최소가 되는 P좌표. 이거 뭐죠? 이 무게중심이죠. 자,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이 P라는 좌표를 내가 x, y라고 할 때 요 식을 딱 정리를 하잖아요. 그러면 얘가 자, 이렇게 나와요. 따라서 최소가 되려면 얘가 영 나오고 얘가 영 나와야 돼. 그래서 x랑 y가 뭐 된다? 무게중심의 좌표가 된다. 자, 우리 팔 번 문제는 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문제인데 각의 이등분선은 두 개가 있어요. 내각의 이등분선이 있고 두 번째는 외각의 이등분선이 있어요. 자, 내각의 이등분선은 정말 잘 나오거든요. 자, 이렇게 있을 때 요 안쪽 각을 이등분하는 거야, 이렇게. 그러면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B일 때 요 밑변의 B가 A 대 B가 돼, 이렇게. 자, 외각의 이등분선은 이 바깥쪽 각을 이등분 시키는 거야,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B일 때 여기도 A 대 B가 돼요. 보시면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다. 그러니까 니은자, 니은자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, 저는. 아, 따라서 자, 요 길이가 루트 십이죠. 그리고 요 길이가 루트 오지. 그러면 내가 요 길이를 뭐 x라고 할 때 루트 오 대 x는 뭐가 돼요? 루트 십 대 요 전체 길이가 나오죠. 요 전체 길이는 x에다가 뭘 더한 거야? 이 길이 더한 거니까 루트 오를 더한 거지. 그래서 x 더하기 루트 오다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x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두 개 곱하면은 루트 십 엑스는 얘랑 얘를 곱하게 되면 루트 오 엑스 더하기 오다. 따라서 이 x가 루트 십 빼기 루트 오분의 오죠. 자, 이거 유리화 시키면 몇 나와? 루트 십 더하기 루트 오죠. 그치? 아, 따라서 이 x가 루트 십이다. 그쵸? 여기까지? 어. 그래서 요거 때, 요거도 몇 대 몇 나와? 일 대 루트 이죠. 그래서 일 대 루트 이로 내분하는 점이 얘라는 거 이용해서 요 a, b를 구할 수 있게 된다.